보게 친구 웃어나 보게 어쩌다 말다툼 한번 했다고 등질 수 있나 아지랑이 언덕에 불어간 보리 따라.
친구야, 친구는 요즘 뭐하고 지내노?
아, 나는 5년 전 은퇴하고 개인 택시하고 있어.
그래, 택시 경기는 좀 어떻노?
뭐 경기 뭐 있나? 뭐 기름값이라도 벌면 다행이게. 요즘 사람들이 통 차를 안 타려 해요. 그다가 카카오 택시인가 뭔가가 나타나 시장 완전 떨이야 떨이.
그렇게 말이지 택시는 물론이고 자영업자들도 모두 죽을 맛이야.
우리 문구점도 어린이들이 없어 장사가 안 되기는 마찬가지지요.
여기저기 코로나 때보다도 더 힘들다고 난리다 난리.
아, 학교마다 학생들이 부족해 교실이 남아 돈대요.
그러니 시골 학교뿐 아니라 영도의 학교들도 하나 둘 문을 닫는다 안 카드나.
참말이지 큰일이지.
요즘 젊은 사람들은 결혼도 안 하고 결혼해도 아기를 낳지 않는 것이 아, 무슨 유행인가 보지.
작년 합계 출산율이 0.75란다.
서울은 합계 출산율이 0.58이고 부산은 0.68이라 하지요.
울산도 합계 출산율이 0.86이라 카이. 참말이지 할 말이 없는 기라.
어디 그뿐인가? 부산 중구는 0.3이라 하네.
0.4!
그러니 세계 최저 출산국이라 안 카나 아 이 사람들아.